우리는 이전 편들을 통해 인류의 역사를 여행하였습니다. 그 여행은 원시 공산사회에서 시작해서 고대 노예제 사회를 거쳐 중세 봉건제 사회를 지나왔습니다. 그렇다면 가장 중요한 핵심 개념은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생산수단이었습니다. 시대가 고대, 중세, 근대를 거치면서 생산수단은 토지, 장원, 공장으로 변화했고 생산수단을 소유한 계급은 왕, 영주, 부르주아로 변화했습니다. 즉, 해당 시기에는 생산수단에 의한 갈등이라는 단순한 구조에 따라서 변화하였습니다. 이제 우리에게 남아있는 역사의 여행지는 근대와 현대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근대와 현대를 이해하는 데는 생산수단만으론 부족합니다. 이때 필요한 다른 핵심 개념은 바로 자본주의의 특성이며 이는 근대와 현대사회에 반영되어 있고 그 모습을 스스로 변형시켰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것을 중점으로 근대 자본주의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자본주의는 산업혁명에 의해 시작되었습니다. 이때 산업혁명은 특별한 것이 아닌 공장의 탄생을 의미합니다. 이 공장은 기계와 분업을 통해 대량으로 생산물을 만들어내게 됩니다. 이러한 막대한 양의 생산물이 화폐 경제를 만나면서 필연적으로 자본주의가 탄생하게 된 것입니다. 공장은 주문이 있기 전에 물품을 대량으로 미리 생산해냅니다. 그리고 물품이 필요한 사람은 기다릴 필요 없이 이미 생산된 물품을 구입하면 됩니다. 이러한 특성, 즉 물품을 구입하려는 욕구보다 이미 생산된 물품이 더 많은 상태가 자본주의의 특성입니다. 한마디로 자본주의의 특성은 공급이 수요보다 많은 상태이며 다른 말로는 공급과잉, 초과공급이라고 합니다. 이 상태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이해하기 어렵다면 오늘날의 백화점이나 마트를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 팔려고 내놓은 상품은 언제나 넘치고 대중매체에서는 광고까지 해서 자기 제품을 사달라고 끊임없이 유혹하고 설득합니다. 이렇듯 자본주의 사회는 언제나 공급과잉의 상태에 놓이게 됩니다. 이러한 공급과잉의 상태는 무언가 비정상적인 상태가 아닌 자본주의의 가장 일반적이고 본질적인 상태입니다. 이제부터 우리는 이 자본주의의 특성인 공급과잉을 핵심으로 근대와 현대의 역사가 어떻게 전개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이제 B는 구두 공장을 소유한 자본가 계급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노동자도 세 명이나 고용하게 됩니다. 그들은 각각 씨원, 씨투, 씨쓰리입니다. C에게 지급되는 임금은 항상 동일하기 때문에 B는 하루도 쉬지 않고 공장을 최대한 가동해서 구두를 만들게 됩니다. 하지만 이때 B에게는 문제가 발생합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창고에 팔리지 않은 구두가 쌓이기 시작하더니 최근 들어서는 더 이상 구두를 보관할 공간이 없을 정도가 된 것입니다. 이미 마을 사람들 모두가 구두를 구입해서 더 이상 사려는 사람이 없어졌기 때문입니다.
비는 처음에는 조금 기다려볼까 생각했지만 이는 좋은 생각이 아닌 것 같았습니다. 공장 가동을 중지해도 임금과 공장 유지비, 임대료 등 고정비용은 계속 지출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공장은 계속 가동되어야 합니다. 이렇게 수요가 공급보다 많은 상태에서는 논리적으로 두 가지 해결 방안이 있습니다. 하나는 공급을 줄이는 방법이고 다른 하나는 수요를 늘리는 방법입니다. 하지만 공급을 줄인다는 것은 공장의 가동을 멈춘다는 것이고 이는 앞에서 말한 것처럼 좋은 방법이 아닌 것 같습니다. 따라서 남은 해결 방안은 수요를 늘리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수요를 늘릴 수 있을까요? 이는 역시 두 가지로 나누어집니다. 하나는 새로운 시장을 개척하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가격을 낮춰 소비를 유도하는 것입니다. 비는 우선 새로운 시장을 개척하는 방법부터 시도해보기로 합니다. 비는 창고에 가득 쌓인 구두를 모두 챙겨 멀고 먼 길을 항해해 아마존에 도착했습니다. 듣기로는 아마존에 있는 사람들은 아예 신발을 신지 않는다고 하니 그곳은 정말 블루오션일 것입니다. 아마존에 도착하자 원주민들은 비를 환영해 주었고 비가 말했습니다. 구두를 팔러 왔어. 원주민 족장이 말했습니다. 하지만 우린 줄 게 없는데? 생각해보니 그렇습니다. 원주민은 가진 것이 없어서 교환할 만한 것이 없었습니다. 이때 원주민들 뒤로 지나가는 소들이 보였고 비가 다시 말했습니다. 그럼 소 한 마리당 구두 다섯 켤레로 하자. 하지만 원주민 족장은 다시 대답하였습니다. 나는 당신의 말을 이해할 수가 없어. 소에게는 우리 선조들의 영혼이 깃들어 있으며 형제를 사고 판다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야. 결국 비는 준비해온 총을 뽑아서 족장과 함께 나온 원주민 중 한 명을 쐈습니다. 이어서 원주민 족장이 말했습니다. 일곱 켤레로 하시죠. 이렇게 비는 새로운 시장을 개척하였습니다. 이후 비는 원주민들에게 구두를 공급하고 소를 대가로 받았고 이제 원주민들은 비록 옷은 안 입었지만 구두는 두세 켤레 정도 갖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식민지를 개척하는 제국주의 시대가 도래될 것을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다음 편에서는 자본주의에서 필연적으로 발생하는 공급과잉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방법 중 하나인 제국주의와 제일 차 세계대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